애경산업 자리가 왜 이래? 애경산업 자리가 좋아요. 지금 미쳤습니다. 지금 당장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세력이 좀 시간을 끌 수도 있겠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흘러내리다가, 예, 뭐 손절을 굳이 잡고자 한다면 손절은 한 13,000원 정도, 13,000. 손절이 좀 길 수 있겠는데 이런 애들은 좀 버틸만 하죠, 나름. 예, 근데 돌파하면 얘는 14,800원 돌파하면 얘는 바로 쏠 수가 있어요. 예, 17,000원, 18,000원까지. 네, 이거 지금 자리가 말이 안 나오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이전에 10,000원 찍고 주가 25,000원까지 올렸다가 또 내려왔다가, 예, 지금 최근에 4월 달에 또 매집이 확인이 되고요. 이슈가 있을까요? 매각 검토 소식입니다. 매각 검토 소식. 이쯤 되면은 이제 애경산업 토론방에 딱 들어가 보고요. 큰 거 온다. 진짜 큰 거 온다. 그러고요. 매각 이슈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 큰 건데 진짜 진짜 큰 건데 이거. 아무튼 확인했습니다. 애경산업 CI테크. 애경산업이 자리가 좋아요 지금. 매각 이슈가 있다고. 지금 여러분들 멤버십 단타방 지금 안 오신 분들 지금 뭐 하시는 건지 몰라요. 지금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어제만 해도 상한가를 몇 개를 먹었습니까? 소림사는 추천을 몇 개 하지 않습니다. 지금 어제 영상 이거 꼭 확인하시고, 자, 수젠텍 셀리드 바닥에서 상한가 나왔고, 예, 우정바이오, 메가이씨에스, 예, 이런 종목들 오늘도 급등 나왔던 종목이죠. 지금 농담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멤버십 단타방에서 수젠텍을 추천했습니다. 시초가에 추천했습니다. 바로 상한가 갔고 오늘도 급등 나왔고 오늘 시간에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갔습니다. 수젠텍과 동시에 셀리드 드렸죠. 셀리드도 상한가 갔고, 그리고 오늘도 급등 나왔고 오늘도 시간에 상한가 갔어요. 여러분들 기회가 계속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또 할인 기간이라서 아주 좋은 기회인데 추천주가 바닥에서 출발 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서 결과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예, 정말로 안타까워요. 그래서 단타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지금 기회 왔을 때 결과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 영상 다 확인하시고, 그리고 카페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 카페도 가보시고 가입하실 분들 기회가 왔을 때 가입을 하시길 바랍니다.